그러면 제가 이걸 해체할 동안 치킨 스톡을 끓여야 되잖아요.
네.
거기 들어가는 야채, 아 채소들, 채소들 좀만 손질해 주시고 그 배합은 똑같아요.
야채들, 채소들. 오케이.
야, 예, 채소 스톡처럼.
항상? 이제 항상 하고 하면 알아듣는다.
좋은 것 같아요, 이제. 네.
자, 그러면 하고
그다음에 닭을 씻어야겠죠, 한번 그래도. 닭 씻어야겠죠?
닭. 닭 씻을 때 속에까지 다 씻죠.
예. 예.
저 같은 경우 이제 닭을 잡으면 엉덩이 쪽으로 이제 기름부터 제거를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속을 이렇게 닦고,
네. 음. 저는 이게 방법이 다양한 것 같아요.
나, 나는 그렇게 하는데 안 하는 거야.
네. 뭐 어차피 내가 하니까 <laughs>
<laughs> 맞아.
내 스타일대로. 이게 이 잡내하고 피를 제거해줘야 되거든요.
자, 그럼 음, 맞아요, 맞아.
그래서 사실 이게 물에 한 두세 시간 정도는 흐르는 물에 담가 놓잖아요.
그쵸.
예.
그래야지 자, 잡내도 빨리 나가고 뽀얗게 뜨는 것들.
불순물이 다 없어지더라고요.
그리고 찬물에다 끓이죠, 닭을.
네, 찬마, 찬물에.
찬물에. 찬물에 끓이는 이유는
찬물에서 이게 열이 가해지면 천천히 그 안에 있는 그 야채하고 닭뼈의 그 맛들이 천천히 우려낸다고 보시면 돼요.
음,
닭 해체 어떻게 하세요?
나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기본적으로 가슴살을 제일 많이 쓰니까, 예, 가슴살 도려내고 나서 나머지는 좀 이게 치는 성격으로 가는데.
네. 이게 저는 이제 보면은 이 여기를 끊어줘요, 다 저는. 이렇게, 이렇게.
아, 그래요, 그래.
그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. 그다음에 다리도 살짝 꺾어요, 이렇게 다 뒤집어서. 그러면 이제 작업하기가 편하거든요, 되게요. 그다음에 여기 뼈가 이제 끊어진 부분을 빼내시면 되고요.
음,
반대도 이쪽도 간단하게 빼면 되고, 가슴살은 제가 쓸 거니까 그래서 껍질 살짝 벗겨내고, 예, 요 가운데로 껍질 안 넣어요, 저.
음. 껍질 안 쓸 거죠? 치킨 스톡에다 껍질 넣을 거예요?
아, 근데 이 뼈에 붙은 건 넣을 거예요.
안 넣죠? 음,
그래서 이렇게 살짝 집에서 벗겨내면 돼요, 이렇게. 그래서 하면은 가슴살이 뜯어지는 거고요. 사실 이쪽 보면은 이 붙은 살 있잖아요.
안심까지.
이게 되게 중요한 살이거든요. 우리는 이제 이 부위를 oyster 살이라고 그래요. 이게 그러니까 tenderloin처럼 제일 맛있는 부위예요. 그래서 옛날 요리학교 다닐 때 우리 시험 보거든요. <laughs> 이거 붙었는지 안 붙었는지.
맞아, 이거 다 떨어뜨려 갖고 자르는 사람들 굉장히 많아요.
<laughs> 예, 그러면 이제 불합격이야, 그거는. 그다음에 이쪽도 레이먼 셰프님 쓰신다는 부위를 이렇게 뼈 밑으로 들어가서 이 정도면 되죠. 너무 많이 잘랐나?
어, 아니, 잘 잘라줬네. 자기가 살 더 가져가겠다고.
<laughs> 그래서 이렇게, 이렇게 레이먼 셰프님 거.
그럼 요거는 나 따로 좀 모아주세요. 자, 그럼 요거는 치킨 스톡으로 가고.
네. 네, 이거 요거를 다 이제 치킨 스톡으로 사용할 겁니다.
음. 자, 그럼 넣어주시면 제가 양파하고 썰어 넣을게요.
네. 네. 자, 하나 더 하고.
자, 이제 닭을 만지시고 나면 꼭 손을 엄청나게 잘 닦아주셔야 돼요.
네.
그죠?
그쵸. 닭 하면 또 레이먼 셰프님이 계란 시스템도 내가 알아봤어, 사실은. <laughs>
아니, 주위에 살모넬라 때문에 굉장히 아팠던 사람이 있어가지고, 예, 굉장히 무서워요.
아, 그래요? 음. 음. 이 스톡 끓일 때 웬만한 이런 좀 기름기를 제거하는 게 제일 좋아요.
우리끼리 작은 양 하는데 뭐.
이 정도면 됐겠지? 더 제거할까요?
아니요, 딱 좋은데 뭐.
음, 여기 이렇게.
건져내기 쉬운 것도 또 그거니까.
음.
자, 그러면 치킨 스톡은 이제 다 준비가 돼 있는데 이제 넣기만 하면 되잖아요, 뼈.
네. 네. 아, 야채 벌써 다 잘라 넣으셨네요?
네.
야, 역시 빨로 빨로.
아니, 뭐 닭 하는 것보단 이게 더 쉬우니까.
그다음에 여기에 이제 이 다시 한번 씻은 해체한 닭뼈를 넣으면 됩니다.
넣고 이제 서서히
네, 천천히 이제 우려내면 되고요. 지금부터 한 사십 분 정도? 삼, 사십 분은 끓여야 되겠죠?
삼, 사십 분.
그동안 이제 가슴살은 좀, 좀 이따 사용할 거니까 제가 랩해서 냉장고에 넣어놓을 거고요.